대한민국 볼장 다 봤단 얘기야 지금. 당신네들이 하는 얘기는 개쇼란 얘기. 정성스러운 개소리라고 알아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준석 당대표가 이전에는 유튜브 상에서 그 여러 페미니스트 대표분들하고 토론을 하는 걸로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이후에 이 사람이 만나고 다닌 인사나 이런 데서는 오히려 친페미니스트적인 것 같다는 분석도 있거든요.
<laughs>
이건
가면이지. 가면. 그래서 지금 이제 많이 논란이 됐을걸? 여가부 폐지. 지금 이게 불이 붙었습니다. 여가부를 폐지해야 된다고. 말로 못 얘기 못하냐? 여가부 폐지? 그럴 일은 세상에 안 일어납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여가부가요, 폐지가 안 됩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도 얘기했습니다. 여가부 폐지하고 안 되면 똑같이 남성부, 남가부 만들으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지금 여기저기에서 여가부 폐지다 어쩌다 뭐 남녀 성평등이다 뭐 평등화를 시키겠다. 또 여가부에서는 울면서 나와갖고서 그럼 여성들은 어떻게 하냐, 어디서 보호해주냐, 생쇼들하고 앉아있어 지금. 말로다가 나온 얘기들이 항상 끝이 제대로 난 거 봤어? 여가부 폐지될 일이 없어. 여가부가 폐지가 아니라 확장이 될 거야. 이름이 바뀌면서 세분화가 나눠져 갖고 여가부가 더 커지면 커지지 절대 안 없어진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이런 좀 우파 보수 정권들이 여가부에 좀 척을 세우고 있는 것도 사실 이건 쇼다.
쇼, 봐. 이래서 뭐를 해야 되냐. 여가부 폐지를 논해서 얘기할 게 아니라 다른 기관, 똑같은 조건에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관을 만들어서 대립을 시켜놔야지. 우리나라 뭐 있어? 환경부도 있고 뭐도 있고 지자체도 막 수십 개씩 만들어 놓는데 왜 이거 하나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워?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 폐지를 조동아리로 다 떠들지 말고 이래 이래 해서 이런 체계적으로다가 남성 연대라든지 남성을 대표할 수 있는 이런 기관을 야 자료 만들어 갖고 몽차 만들어서 목록 만들어서 딱딱딱딱딱 만들어서 그거를 만들어서 그런 당을 만들어주는 게 더 빨라. 왜 근데 그런 얘기들은 안 해? 그게 국민이 원하는 거잖아. 이러다가 한 두세 달 지나면 흐지부지 없어져. 이게 뭐를 노려서 하는 줄 아냐고. 내년 대선 때 자기네 당에 누구가 이래갖고 표만 받아서 그냥 몰이만 하는 거야. 왜 이런 데들 이렇게 자꾸들 당하셔?
이 정도로다가 국민의 지적 수준의 능력이 안 돼? 안 보여? 어? 정말 국민들이 붕어야? IQ 100들이 안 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답답한 게 그거야. 그런 얘기가 나왔으면 어차피 안 되는 거 알고 떠드는 거야. 얘네들도 국민의힘당이든 다른 당이든 누구든지 안 되는 거 알아. 근데 우리는 이만큼 목소리를 높였습니다를 그냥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그렇게 그냥 쇼하지 말고 어떻게 이건 안 되지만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해서 남성들 기관을 만들어서 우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만들겠습니다. 지금 이걸 논의를 해서 국민 여러분 힘을 주십시오. 야, 얼마나 멋지냐. 어? 뭐라도 해갖고서는 업적을 남겨야 될 거 아니야. 어? 당대표가 됐든 국회의원들 됐든 그러려고서 국민의 세금 받고선 지금 월급 받아서 그 자리에 앉아있는데, 어? 1년 연봉이 1억 6천이야. 1인당. 1인당 1억 6천씩 돈 받아서 돈값 들으라고 제발. 어? 노란 딱지, 국회의원 딱지만 타고 왔다리 갔다리 수행 비서들 보좌관들 두고 좋은 차 타고 왔다리 갔다리 에어컨 바람에 다니지 말고, 어? 이래서 그쪽에서 지금 하는 말은요 다 그냥 거품이라고 생쇼들이니까 여러분 제발 좀 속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예? 아무것도 모르는 무당인 저는 기도만 해도 다 한다는 게 나라의 남성 여성 평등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시고 보여주시니까 기도만 하는 무당도 이 정도예요. 어? 근데 똑똑하게 배웠다고 하시는 양반들이 왜 그렇게들 안 하시는 거야? 어? 뭐가 무서워서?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아니야? 왜 이렇게 찌질하고 비굴하게 살아? 비겁하게 뒤에 숨어서. 국민들 뒤에 지금 숨어갖고서는 이게 비겁하다는 얘기야. 찌질이들이나 하는 짓들이라고. 어? 지금. 그래서 국민의힘당도 여러분들이 믿을 당 안 돼요. 제가 항상 얘기 드렸잖아요. 국민의 진당이라고. 어? 이 발의를 안 하잖아. 이러고도 만약에 국민의힘당에 지지를 하시고 후원을 하신다? 끝났단 얘기야. 대한민국 볼장 다 봤단 얘기야 지금. 막말로다가. 어? 그러니까 국민의힘당의 저력을 보여주시고 새바람 새 뜻으로다가 국민을 위해서 일하실 것 같으면요. 여가부 폐지만 논하지 말으시고 남성 기관 단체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저희는 운영을 하겠습니다. 뭔가 확실한 대안법을 갖고 밀지 않은 이상에 당신네들이 하는 얘기는 개쇼란 얘기, 정성스러운 개소리라고 알아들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